아니 내가 하고 있잖아.
먼저 하고. 아, 창현이 아까 대박이고. 대박이고.
패스.
오케이.
Best.
예.
Important.
예.
Person. 숙여치해도 돼요.
아, 예. 누구를? 이제 셀라랩 마사지건배 퀴즈대회 시작할 텐데요. 먼저 그 OB팀, YB팀 저희가 나눠봤는데,
퀴즈단 총 6개 문제 제출할 거고요. 맨 처음에 다 일어나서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어린 선수 하면 이제 맞추고 그다음에 다 3명이 앉아야지 그게 이긴 거예요. 한 명만 맞추면 이기는 게 아니라. 그래서 총 5개 항목이 있는데 처음에 순서를 말하는 명소 맞추기, 그다음에.
그러면 이제 명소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제 다 일어나주시면 됩니다.
명소.
그러니까 제가 간단히 설명하면 제가 장소 사진을 보여줄 거예요.
명소 몰라? 명소?
그러면은 그거 팀 그걸 외쳐서 맞추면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느그 선수.
오케이. 네, 누구 선수?
독일 뮌헨.
아, 정확한 명칭 말해주세요. 정확한 명칭.
와, 저거 알리안츠.
어린 선수. 네, 어린 선수.
아니 내가 하고 있잖아.
먼저 하고.
아,
아, 근데 이미 한 번 틀렸기 때문에. 예. 얄짤없어요, 틀리면.
저 모르겠습니다.
네.
어린 선수 알리안츠 아레나.
네. 와, 정답. 야. 야.
아레나 나오면 정답 아니야?
아, 근데 알리안츠 아레나면 되죠. 명칭만 하면 되니까.
아.
아니, 이거는 여행 좋아하시면 알아야 되는 거죠.
어린 선수 천지연 폭포?
오, 정답. 와. 뭐야? 아, 네, 누구 선수?
느그 선수. 어린 용화동 스타벅스.
정답. 요거.
어린 선수 그리스 거긴데?
그래 맞아, 그리스는 맞아. 그래 틀렸어.
모르겠어요. 와.
오케이.
정답.
야, 저
포카리 스웨트.
네.
누구 선수?
네.
그리스 지중해만.
네. 아, 창현이 아까 대박이고. 대박이고. 누구 선수?
산토리니.
정답. 하나, 둘, 셋.
어린 선수.
어린 선수.
그 자금성.
오, 정답. 와! YB 1점.
첫 번째 인물. 야, 요것도 순발력이네요. 갈게요. 하나, 둘, 셋.
느그 선수.
누구 선수?
성룡.
정답, 정답. 야.
너무 쉬웠어.
형 빠르세요?
하나, 둘, 셋.
어린 선수.
어린 선수.
이민아 선수.
정답. 야, 역시.
아니.
하나, 둘, 셋. 약간 K리그의 실세시죠?
아 이거 다 갑분싸인데 이거?
야,
K리그.
편집.
아, 또 이거 알 수 있는데.
끊고 갈게요.
번호가?
뭐? 누구 선수? 예, 맞습니다. 번호가 룰이에요, 룰.
아, 이거 지면 안 된다고. 앉아요, 영화.
하나, 둘, 셋.
어린 선수.
와, 저 기억이 안 나. 라돈치치, 라돈치치.
다시 뭐라고?
아니 full name 말이야, full name.
라돈치치 어린 선수 라돈치치.
아니 full name.
하나, 둘, 셋.
어린 선수 미하일 발락.
어린 선수.
플레이 맞아, 플레이.
벌써 두 판째인 거 아니야?
이게 우리는 어린 선수라서 머리가 빨리빨리 돌아가지.
두 번째. <laughs>
오케이, 오케이.
와, 색깔이 대단한데?
색깔이 대단한 건 무슨 뜻이야?
스타벅스를 야 연상케 하는데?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겠어요.
우와, 천국이다.
이 셀라랩에서 나온 마사지건이고요.
못한다, 못해.
우리 일단 영환이가 두뇌 회전이 지금 느리기 때문에
꼬리 너무 땡겨 지금.
아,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아. 류현 선수 패스.
예. 오케이. 감사합니다. 야, 역시. 역시.
패스야 이런 거.
류근 선수 나비 효과.
야.
효과 맞았어.
어린 선수 플라시보 효과.
어린 선수. 오!
플라시보.
플라시보 효과 정답. 요.
진짜 뭐야? 진짜 플라시보 효과.
뭐야? 뭐야? 어디서?
아니 얘 플라시보 효과를 몰랐어.
유일하게 아는 효과가 하나인가?
하고 얘기했는데
진짜 몰랐어.
오, 진짜 맞아요. 정답 정답이지.
정답.
어, 앉으세요. 네.
와, 내가
와, 대박이다, 민석이.
야, 너 에이스. 보이는 거 아니에요 여기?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야, 너 섹시하다.
와.
내 생각, 내 생각. 생각.
VIP는 어떤 단어의 약자일까요? VIP.
류현 선수 Best important
누구 선수? 예.
잠깐만,
예.
person.
VR.
야, 땡.
VIP.
예.
VIP.
예, 네, 일단 네.
Sorry.
살려주세요.
류현 선수 Very important person.
누구 선수? 정답. 야, 역시 캡틴. 아, 역시 캡틴. 야. 페널티킥은 골대와 몇 미터 떨어진 곳에 찰까요?
어린 선수 9.19.
누구 선수? 와, 비슷했어요. 정말 차이.
어린 선수 9.16.
어린 선수. 와,
아이, 어린 선수 11.
누구 선수? 16. 오, 정답. 요.
진짜 너무 많이 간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잘랐어 지금.
아니, 페널티킥 다 삐뽀하는 차는데
저기 이거 앞에 우리 교체해도 돼요.
아, 아 예. 누구를?
꼭 돌아온다 했잖아요.
잠깐만, 북한 말도 아니야 그거.